안녕하세요. 의사 곰돌이입니다. 오늘은 부정맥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건데요. 이제 심장이 불규칙하게 뛰고 이렇게 덜컹 내려앉는 느낌과 이제 불편감 때문에 병원을 찾는 분들이 되게 많으실 것 같아요. 예, 오늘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과연 심장만의 문제일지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이 심장은 이 신경과 이 정기적인 신호를 전달하는 이런 섬유들로 인해서 이렇게 규칙적으로 이렇게 뛰는데요. 이것이 문제가 생겼을 때 영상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전기를 전달하는 그런 그 신경과 섬유들에 의해서 이 혈액이 지금 이 화살표는 혈액이거든요. 이 초록색은 전기적인 신호가 전달되는 모습이고요. 혈액이 이렇게 동시에 심방에서 심실로 뿜어져 내려오고, 그 다음에 이런 전기적인 작용에 의해서 심실이 동시에 수축함으로써 이것이 판막이 닫히면서 이게 혈액이 우리 온몸으로 한쪽은 폐로 가고 한쪽은 전신으로 가서 이 혈액 순환이 되는 것이죠. 근데 이것이 이제 규칙적으로 이제 되려면 이게 박동이죠. 이렇게 규칙적으로 이루어지면은 이게 잘 이루어지는데, 이게 어느 한 부분에 정기적인 신호에 문제가 생겨서 예를 들어서 뭐 심실에 어떤 정기적인 신호가 발생을 자발적으로 할 수가 있어요. 불규칙적으로. 그러니까 심장의 전체적인 그런 리듬과는 상관없이 발작적이고 좀 이소성인 박자가 이제 생기면은 이 조기 수축이 되죠. 그래서 이게 수축할 시간이 아닌데 이렇게 내려온 다음에 여기가 수축하면서 이게 혈액이 나가시는 걸 보셨을 텐데, 내려오기도 전에 뭐 수축한다든지 뭐 그런 증상 때문에 우리가 덜컹 내려앉는 느낌과 함께 이렇게 불규칙적인 박자를 우리 몸에서 느끼게 되는 겁니다. 근데 이러한 불규칙적인 박자가 너무 많이 발생을 하게 되면은 이 세동이라 그래가지고, 세동이라고 하면 혈액을 제대로 짜주지 못하고 이렇게 부르르 떠는 거예요. 우리가 이렇게 박자가 이렇게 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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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규칙적으로 나야 되는데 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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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이렇게 뭐 불규칙적으로 나다가 쿵쿵쿵쿵쿵 이렇게 그러니까 그 세동, 그러니까 그 혈액을 짜주는 충분한 힘이 생겨야 되는데 그러지 못하고 이렇게 부르르 이렇게 떠는 작용만 생기면은 이게 혈액이 이렇게 온몸으로 이제 제대로 공급이 못 되니까 이제 문제가 생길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 전기적인 신호, 이 아까 이 초록색 전기적 신호를 외부 우리 뭐 가슴에다가 이렇게 그 전기적인 신호를 탐지하는 그런 그 검사를 했을 때는 바깥에서 보면 이런 모습이 계속 나타난다는 거죠. 즉, 이렇게 규칙적으로 계속 나타난다는 거죠. 하지만 이 부정맥이 있을 때는 이런 박자가 뭐 이렇게 규칙적으로 나타나지 않고 굉장히 불규칙적으로 나타난 것을 이 검사상에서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심장의 불규칙한 전기적 신호의 치료법은 일단 약물이 있고요. 부정맥 약물. 그래서 이것은 이 아까 봤죠. 초록색 전기적 세포의 전기적인 활성을 변화시켜서 이것이 좀 이렇게 불규칙적으로 일어나지 않게끔 하는 약물인데요. 이것은 좀 양날의 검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약물은 한번 먹게 되면은 뭐 물론 그 불규칙적인 전기적인 활성을 나타내는 세포한테도 작용을 하지만 그 외에 심장의 모든 정상적인 세포나 이런 데도 작용을 하기 때문에 이것이 그 어떤 전체적인 그 정상적으로 작용하던 세포에도 그런 전기적 활성을 변화시키니까 이게 치료가 됨에 동시에 그 부정맥을 유발하는, 그러니까 양 두 가지 역할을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부정맥을 없애는 역할과 부정맥을 만드는 역할을 동시에 한다고 알려져 있고요. 그래서 양날의 검이라 조심히 써야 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두 번째 치료는 심장 율동 전환인데요. 전기적 제세동이라고도 불리고요. 우리가 드라마에서 심장이 이제 너무 불규칙적으로 뛰거나 아니면 아예 안 뛸 때 심장에 이제 전기적인 에너지를 가하게 되면은, 큰 전기적 에너지를 가하게 되면 그 심장이 이제 그 아까 설명드렸죠. 이제 이게 심실세동, 그러니까 세동이 일어난다 하면, 부르르 떨린다 하면은 전기적인 신호가 너무 동시다발적으로 여러 군데에서 이제 발작적으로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에 수축하고 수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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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축 이렇게 발작적으로 일어나는 수축들이 모여서 이제 부르르 떨리는 것으로 보이거든요. 그러면은 이제 심장이 제대로 혈액을 짜주지 못하니까 이렇게 전기적인 제세동, 한번 큰 에너지를 탁 가해서 그것을 심장의 모든 전기적인 신호들을 리셋을 시키는 겁니다. 그래서 이 한 리듬을 갖게. 그래서 예를 들면 이제 고등학교 때 반 안에서 이제 애들이 떠들면 되게 시끄럽죠. 동시다발적으로 막 여러 군데서 막 이야기를 하고 있으면 시끄러운데 교장 선생님이 갑자기 들어와서 조용히 해! 하고 이렇게 큰 소리로 이렇게 큰 소리를 치면 일순간 이제 고요해지죠. 모든 그 학생들이 떠드는 걸 멈추고 고요해집니다. 그래서 어떤 리셋이 되는 거죠. 그래서 그때부터 다시 시작을 하는 거죠. 그러면은 이제 리듬이 맞춰질 수 있는 겁니다. 그런 개념으로 생각하시면 되고요. 인공 심박동기 삽입이 있는데 이것은 이따 영상에서 추후 설명드릴 텐데 외부에서 전기적인 신호를 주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주로 심장에서는 여기와 여기에서 주로 이제 심박동을 관장하는 것이 있었는데 이것을 외부에서 전기적인 신호로 이때 뛰어 하고 이제 컴퓨터에서 계속 뛰는 박자를 정해주는 거죠. 그래서 그거는 그런 거고, 이제 전극도자 절제술은 이러한 부르르 떨리는 조직이 한 곳에 이제 특정되어 있으면은 그곳을 이제 주위를 이제 전기로 지져가지고 상처를 만드는 겁니다. 그래서 상처는 이제 전기를 통하지 않는 성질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상처를 이제 인공적으로 만듦으로써 전기가 통하지 않게 해서 더 이상 부르르 떨리지 않게 하는 치료들이죠. 네. 그래서 심박동기와 전기적 제세동기는 보통 한 기계에 같이 들어가 있는데요. 이제 외부에서 외부 컴퓨터에 연결하는 전선을 이렇게 혈관을 따라서 이제 바깥에 위치하게 하고, 이것이 전선들이 이렇게 심장 안으로 들어와서 이제 전기적인 신호에 의해서 이 심박동을 조절을 하는데요. 이렇게 조절을 하다가 이게 평소에는 인공 심박동기로 이제 박자를 조절을 하다가 그렇게 조절함에도 불구하고 이제 심장이 너무 부르르 떨고 위험한 상태면은 이 컴퓨터가 그것을 인지해서 아까 말씀드렸던 큰 전기적인 에너지로 이 심장을 리셋을 시켜서 그 한 번에 그 리듬을 이제 동조시키는 겁니다. 같이 같은 박자에 뛸 수 있게. 예. 그리고 이것은 아까 말했던 전기로 지지는 도자 절제술이라는 전극 도자 절제술이라는 치료의 그 영상인데요. 예, 평소에 이렇게 전기적인 활성, 이렇게 불규칙한 전기적 활성을 나타내는 조직이 있으면은 이것을 이제 전극으로 이렇게 지지는 걸로 이렇게 지지지직 지지면은 이것이 상처 조직을 만들어서 전기를 더 이상 통하지 않게 하는 거죠. 그래서 더 이상 그런 전기적인 불규칙한 전기적인 활성이 나타나지 않게 하는 치료고요. 예, 여기까지 모든 치료를 알아봤고, 이제 이것은, 아까 알아봤던 것은 현재 지금 뭐 병원에 가시면은 사용되고 있는 치료를 이렇게 설명드렸고, 지금부터 설명드릴 내용은 좀 이렇게 우리가 앞으로 나아가야 할 방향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고자 해서 준비를 해봤어요. 이제 휴대전화를 통해서도 상대방의 심장의 전기적인 신호를 바꿀 수 있을까요? 우리는? 예, 구독자 여러분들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정답은 O거든요. 우리는 그래서 심장 휴대폰을 통해서 상대방의 부정맥도 유발할 수 있어요. 어떻게 유발을 할 수 있을까요? 일단 그것의 원인은 신체는 유기적으로 서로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전화를 통해서 뭐 친구가 밤에 혼자 어디 길가에 걷고 있으면 놀릴 수 있죠. 뭐 거기 길가에 누군가 저번 주에 걷다가 좀 안 좋은 일을 당했다더라. 예. 그래서 뭐 귀신이 되어서 지나가는 사람들을 놀래킨다더라. 뭐 이렇게 그 장난을 칠 수 있습니다. 그러면 그 친구는 신체적으로 이제 무서움을 느끼면은 심장 박동이 빨리 뛰죠. 마찬가지로 뭐 친구를 놀릴 때, 뭐 너가 사놓은 뭐 그 과자 내가 다 먹었다 뭐 이렇게 놀릴 수 있죠. 그러면은 <laughs> 친구가 화가 나서 심장 박동이 마찬가지로 막 빨리 뛰겠죠. 이것뿐만 아니라 그 심장에 이제 직접적으로 영향을 가하지 않아도 우리가 옆 사람을 이렇게 세게 꼬집거나, 예, 뭐 이렇게 접촉이 있거나 하면, 예, 마찬가지로 심장이 빨리 뛰게 되죠. 그러니까 그 이유는 이 뇌부터 내려오는 척수와 그리고 부교감신경, 그 다음에 교감신경이 항상 이게 연결이 되어 있으면서 유기적으로 이 모든 것이 연결되어 있으면서 영향을 주기 때문입니다. 예, 심장 박동에도 영향을 주고요. 심장의 그 수축 세기, 그러니까 얼마나 세게 수축을 해서 이 혈압이 얼마나 올라가느냐도 연관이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이것이 뭐 물론 그 심장 박동 얼마나 빨리 뛰느냐, 예. 그 다음에 뭐 규칙적으로 뛰느냐 불규칙적으로 뛰느냐에도 이러한 그 신경의 모든 이 연결된 신경이 영향을 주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떤 약물에 의해서 이제 혈압이 이렇게 올라가면 이렇게 어떤 혈관을 수축시키는 약물에 의해서 혈압이 올라가게 되면 반사적으로, 이것은 반사적으로 그 심박동수가 떨어지게 되고, 왜냐하면 그 교감신경의 활성이 이렇게 없어지기 때문이죠. 반사적으로 일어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혈관을 수축시켜서 혈압이 높아지면 반사적으로 심박동수 떨어지고 교감신경의 활성이 떨어지고요. 마찬가지로 혈관을 이완시키는 물질을 투여해서 혈압을 확 떨어뜨려 버리면 순간적으로 심박동수와 이제 교감신경 활성이 증가되죠. 네.
마찬가지로 교감신경 활성인데 이게 운동 시와 쉴 때 각각 혈압이 이렇게 떨어지게 되면 이거 혈압입니다. 혈압이 떨어지게 되면 그거에 반사적으로 교감신경 활성이 높아져서 다시 이런 어떤 거, 그 우리 몸의 그 혈압이 떨어져서 혈관 그 혈액이 공급되지 않는 그런 사태를 방지하기 위해서 이 교감신경 활성이 반사적으로 올라가죠. 그다음에 마찬가지로 스트레스 받을 때도 혈압이 떨어지게 되면 교감신경 활성이 많이 증가하게 되죠. 이것은 우리가 다이빙이나 어떤 숨을 이제 참는 그런 활동을 할 때 심장 박동수가 떨어지는 겁니다. 이게 혈압이고 심장 박동수가 평상시보다 느리게 느리게 뛰죠. 그러니까 이러한 느리게 뛸 때도 혈압이 유지되기 위해서는 혈관이 수축을 해야 됩니다. 예, 혈압이 일정한데 비해서 심장 박동수가 현저히 떨어지면 그 혈류량을 유지하기 위해서 혈관이 수축하게 됩니다. 이러한 것들은 역시 교감신경을 통해서 이루어지고요. 그래서 조직에 산소가 공급되는 것을 일정하게 유지하기 위해서 이런 것들이 반사적으로 유기적으로 다 일어난다는 것이죠. 마찬가지로 우리가 탈수가 일어났을 때 우리 몸에 이제 혈액이 부족하니까 이러한 교감신경 작용을 통해서 어떤 신장에서 물을 흡수하는 거, 소변이 잘 안 만들어지죠. 소변이 잘 안 만들어지고, 그 다음에 우리가 목마름을 느끼게 하고, 그 다음에 그 혈관을 수축시켜서 마찬가지로 이렇게 어떤 그 우리 몸에 그 혈액이 장기 기관에 혈류가 원활히 공급되는 것을 유지시키는 역할을 하는 겁니다. 이런 게 다 유기적으로 작용을 해서 뭐 신장에까지 작용을 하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추울 때는 마찬가지로 이러한 교감신경을 통해서 혈관을 수축시키고, 그 다음에 이제 그 뭐 지방세포나 이제 그 근육세포에 작용해서 열 발산을 하고, 그 다음에 열 발생을 시키고요. 그 다음에 열이 손실되는 걸 막고, 그래서 이러한 일련의 작용을 통해서 심장과 혈관이 이렇게 유기적으로 바뀐다는 것이죠. 그리고 아까 이거는 설명드린 거, 우리가 무서운 장소에 가거나 아니면 예전에 우리가 첫사랑과 처음 데이트했던 장소 이런 데를 다시 찾아가게 되면은 심장이 두근두근 뛰죠. 이러한 그 외부적인 어떤 그 자극에 의해서 이런 것들이 대뇌로 전달된 다음에 이런 것이 교감신경 활동을 통해서 이런 심장의 그런 활성을 바꾸고 혈관의 활성을 바꾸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시 돌아와서 설명을 드리면 이 모든 것이 서로 유기적으로 이 뇌 신경뿐만 아니라 모든 우리 몸의 폐, 숨을 쉬는 폐라든지 폐에서 숨을 못 쉬면은 산소 농도가 떨어지니까 우리 몸에서 산소를 더욱 원활히 그 모든 조직에 공급하기 위해서 심장이 더 빨리 뛰게 되겠죠. 더 열심히 뛰게 되겠죠. 그 다음에 아까 설명드렸던 신장, 콩팥에서 뭐 이렇게 너무 이제 우리 몸에 수분이 없다 그러면 이러한 그 심장도 빨리 뛰게 되고 신장은 소변을 좀 더 적게 만들게 되고 이러한 모든 그 작용들이 유기적으로 연결되어 있어서 서로 영향을 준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거는 이제 한국에서는 잘 하지는 않는 건데요. 뭐 많은 분들이 이제 심장이 이제 불규칙하게 뛰고 불편해서 병원에 가시면은 이런 검사까지는 하지 않죠. 대학병원을 가셔도 대학병원을 이제 자주 다니시는 분들이라도 이런 검사까지는 하지 않았을 겁니다. 하지만 미국이나 이런 데서는 하고 있고요. 이런 그 목에 꺾인 정도죠. 이게 신경도 뇌에서부터 이렇게 아까 설명드렸죠. 이 뇌에서부터 나오는 출구가 있습니다. 이 출구가 있는데 이 출구가 우리가 이렇게 그 거북목이나 이렇게 목이 이렇게 좀 각도가 안 좋으신 분들은 출구가 많이 눌릴 수가 있어요. 그 주변 조직에 의해서. 우리가 이제 뭐 허리 디스크 있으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디스크가 있으면 뭐 다리 쪽이 뭐 정기적인 찌릿찌릿한 느낌이 계속 들죠. 그게 허리 부분의 신경을 디스크가 이렇게 눌러서 그게 쭉 내려와서 다리 부분까지 이제 저리게 되고 이상 감각을 느끼게 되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이 자율신경계도 아까 심장, 여기 뇌에서 나와서 심장으로 간다 그랬죠. 이러한 신경들이. 근데 이러한 신경들이 눌리게 되면 교감신경 활성이 더 커지게 되고 결과적으로 심장에 악영향을 미치겠죠. 그래서 심장의 전기적인 신호가 바뀌는 것입니다. 우리가 800개를 하더라도 이제 신경이 눌리고 혈액이 잘 안 통하게 되면 이게 찌릿찌릿하죠. 그러니까 그런 것과 마찬가지인 원리로 이런 것들이 그 뇌에서 나오는 자율신경계 그 통과하는 출구가 좁아지는 현상이 있으면 이렇게 악영향을 끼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도수치료로 적절히 치료를 했을 때 어떤 심장의 그런 정기적인 그 활성이 좀 좋아진다는 연구 결과도 있고요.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렸던 그 우리 몸에 정기적인 신호를 이제 외부적으로 가해서 심장을 이제 다시 뛰게 하는 이 정기적 제세동이나 페이스메이커, 인공 심장 박동기가 이제 효과적이지 않다고 밝혀지는 연구가 이제 좀 많이 있습니다. 그 왜 그러냐 하니 아까 그 영상을 좀 설명을 드리면, 영상을 보면서 설명을 드릴게요. 이제 이건데, 이 외부에서 전선을 통해서 이것에 이제 정기적인 신호를 외부에서 가함으로 인해서 이게 수축을 하는 건데, 심장이 수축을 하는 건데, 이것은 어떻게 보면 심장을 어떤 유기적인 모든 것과 연결된 것으로 보는 것이 아니라 이 심장 자체의 역할만 하면 된다는 그런 관점에서 바라본 치료라고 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것은 뭐 운동을 하거나 우리가 뭐 감정적으로 격한 상태거나 아니면 우리가 추위를 느끼거나 하면 심장이 빨리 뛰게 되는데, 그런 것과는 이 컴퓨터가 인식을 하지 못하기 때문에 이 컴퓨터가 다른 그런 기관들이나 다른 신경과 유기적으로 연결되어 있지 않죠. 그래서 교감신경이나 부교감신경이 그런 작용과는 동떨어지게 심장만 그냥 계속 뛰게 하는 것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이 좀 유기적이지 않고 마찬가지로 이 정기적인 신호를 전달하는 구조가 여기와 여기뿐만 있는 것뿐만 아니라 이제 다양하게 존재하고 이게 이제 조화스럽게 동시에 움직이는 게 원래 이제 심장의 역할인데 그렇지도 않고, 그리고 이런 전선이 혈관을 따라서 오죠. 혈관을 따라서 오는데 이게 이 판막이 아까 혈액이 나가면서 이게 닫힌다고 말씀드렸죠. 하지만 이 판막이 이 전선에 계속 이렇게 맞물리게 되겠죠. 맞물리면서 이렇게 닫히지 않고, 그 다음에 이 전선이 여기 심방에 여기에만 이제 작용을 하게 돼서 어떻게 보면은 좀 한계가 있는 치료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 연구 결과상으로도 이게 좀 효과가 좀 많이 떨어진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생존율을 우리의 그러니까 우리가 그 치료를 함으로써 생존율이 늘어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이제 생존율에는 변화가 없고 부작용들이 생기고, 이런 연구 결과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그 도수 치료나 이런 것도 대학병원에서는 고려를 안 하고, 그리고 심장의 어떤 유기적인 그런 치료가 한계가 있다고 이제 많이 밝혀지고 있어서, 이러한 심장과 심장 그 주변의 그런 물질, 주변의 조직들만 치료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 그 흉강, 그리고 척추, 그리고 그 위에 뇌, 그리고 그 유기적으로 연결된 모든 이 심장 박동에 영향을 주는 이런 모든 것들이 부정맥을 일으킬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러한 것들도 이 심장 자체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 그 원리를 점점 이제 알아가고, 그 원리를 알아감으로써 아, 이제 전체적으로 바라봤을 때 부정맥, 심장이 불규칙하게 뛰는 것은 이러한 작용에 의한 것이니까 이러한 것도 고려를 해서 교감신경이나 부교감신경 이러한 작용들도 고려를 해서 치료가 이러한 전체적인 치료가 들어가야겠다라고 하는 것이 이제 점점 추세고, 이러한 것들이 시각이 넓어지고 있습니다. 이 현재 그 부정맥을 치료하는 이 그 것이. 그래서 하지만 지금까지는 이제 대학병원에 가면은 이 아까 말씀드렸던 그런 치료, 이 심장 내에 국한된 치료가 많이 들어갈 거예요. 그리고 설명도 이쪽에만 이제 치중된 초점이 맞춰진 게 없지 않아 있는데, 앞으로는 이러한 전체적인 모든 신경계를 그 심장 박동에 영향을 주는 곳까지 그 치료로 포함되는 그런 치료가 이제 앞으로 점점 더 연구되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 연구될 것입니다. 네. 그래서 이러한 부정맥도 이러한 그 신경성 이렇게 뇌에 그 어떤 스트레스나 그 뇌의 작용에 의해서 영향을 아주 많이 받는데요. 그래서 그 이전 영상들에서 설명드렸던 신경성 질환들과 이런 한 연장선상에 있다고 생각이 되고, 그러한 어떤 공통된 병리가 있지 않을까 이렇게 여겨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정맥에 관한 영상을 한번 준비해 봤습니다. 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궁금하신 점 있으면은 댓글로라도 한번 남겨주시면은 제가 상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 영상을 마치겠습니다.